웃음가스로 알려진 아산화질소는 치과 진료에서 널리 사용되는 진정가스입니다. 무색, 무취의 기체로 흡입 시 가벼운 진정과 진통 효과를 유도해 치과 치료에 대한 두려움을 줄여줍니다. 특히 소아나 공포심이 큰 환자에게 유용하며 정맥주사 없이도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흡입 후 수분 이내에 진정 효과가 나타나고 사용을 중단하면 빠르게 회복되어 일상생활로의 복귀도 용이합니다. 아산화질소는 의식 진정에 해당되며 환자는 의식과 자발호흡을 유지한 채 편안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정맥 진정이나 전신 마취보다 위험이 적고 치과 의사가 직접 사용할 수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 그러나 장시간 사용 시 비타민 비십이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고 폐쇄강 내 기체 팽창이 우려되는 환자에게는 금기입니다. 또 중등도 이상의 불안 환자에게는 단독으로는 효과가 제한될 수 있어 적절한 선별이 중요합니다. 대한민국에서는 아산화질소를 이용한 진정치료가 국민건강보험위험 적용 대상이며 지정된 수가코드와 약제비 항목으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안전성과 효율성을 겸비한 아산화질소는 치과 진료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